부활의 아침 예배하는 우리들에게 주님께서 은혜와 평강 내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13장 44절입니다. 감추인 보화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한 사람이 등장을 하죠. 이 사람은 남의 밭에서 일하는 사람인데 우연히 일을 하다가 땅속에 감추어진 보화를 이제 발견을 했습니다. 외세의 침략이 잦았던 이 팔레스틴 지역에서는요, 은행이 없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까 전쟁이 날 만한 어떤 조짐이 보이면 사람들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 가운데 가장 소중한 것을 땅에 묻어서 보관을 했다고 그래요. 그것이 가장 안전한 방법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문제는 보물을 땅에 묻어둔 사람이 죽으면 이제 그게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이죠. 전쟁이나 불의한 사고로 이제 갑자기 목숨을 잃게 되는 경우에 그 감추어둔 이 보화는 수십 년이나 수백 년이나 그냥 그대로 땅속에 계속 묻혀있게 되는 겁니다. 지금부터 10년 전 2014년 2월 달에 미국 캘리포니아 북부에서도 그런 일이 있었다고 그래요. 노 부부가 이제 강아지랑 산책을 하다가 산 이제 뒷마당을 이렇게 산책을 하고 있는데 마당 땅에 뭔가 이렇게 툭 튀어나온 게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오래된 깡통이 박혀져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걸 이렇게 꺼냈더니 계속해서 그 밑에 또 깡통이 있고 또 깡통이 있는 게 이제 많이 있는 무더기를 발견하게 된 겁니다. 깡통을 열어보니까 그 안에 글쎄 1427개나 되는 금화가 거기에 있었다고 합니다. 그 가치가 무려 1,000만 달러였대요. 1,000만 달러. 가늠이 잘 안 되시죠? 우리나라 원화로 바꾸면 130억 정도가 되는 금화가 이제 그 하루아침에 발견된 거예요. 10년 전이에요. 옛날 얘기가 아니라 오늘날에도 그렇게 옛날에 묻어놨던 것이 발견되는 그런 기적들이 막 있습니다. 산책하시면서 발에 걸리는 거 <laughs> 조심해서 잘 주의하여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이제 그림으로 또 그린 게 있어요. 17세기에 이제 유럽의 최고의 화가였던 렘브란트의 그림입니다. 한번 그림을 가만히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사람이 삽을 들고 있죠. 그리고 고개가 어디를 향하고 있나요? 뒤를 바라보고 있네요. 무엇 하는 걸까요? 어디에서 누군가 동네의 사람이 지금 내가 보화 발견한 거 그거 보지 않았을까 경계하면서 지금 사방을 이렇게 이렇게 살펴보고 있는 겁니다. 자세히 보면은 저 얼굴 속에 긴장하는 모습이 역력히 이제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이후 그림은 없지만 우리 성경의 근거로 봤을 때 다시 저 보화를 흙에다가 묻습니다. 다시 묻어놔요. 왜냐하면 이 보화는 발견했다고 그래가지고 바로 내게 되는 게 아니거든요. 원래 누구 겁니까? 그 밭의 주인, 그 밭 주인 소유주의 것이 되고 마는 것이죠. 아마도 그런데 이 밭의 주인도 지금 보화가 거기 숨겨져 있다는 사실을 알지 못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결국 이 집으로 돌아간 이 사람, 이제 그 보화만 생각을 하는 거죠. 이 사람의 관심은 온통 그냥 그 밭에 가 있었을 것입니다. 결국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 다 팔아가지고 그 밭을 통째로 싹 사버립니다.
상상을 해봐요. 아마도 빨리 살려고 그랬겠죠. 시세보다 더 많은 돈을 주고 아마 사지 않았을까, 이렇게 한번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아깝지 않았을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그 밭에는 더 값진 보화가 감추어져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주어도 아무 그 사람한테는 어렵지 않은 거죠. 여러분, 이 말씀은 천국에 관한 예수님의 비유라고 했습니다. 천국에 관한 비유. 천국이 무엇이죠? 일반적으로 우리가 천국 그러면 사람이 죽으면 가는 곳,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 천국. 물론 그것도 천국입니다. 그렇지만 오늘 이야기에서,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천국은 오늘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천국을 말하는 거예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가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께서 내 안에 왕으로 좌정하시죠. 그분이 나를 통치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사는 사람은 이 세상에 알 수 없는 기쁨과 평안 가운데 이 세상을 살아가게 되죠. 그것을 지금 천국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경험되어지는 이 땅에서 예수님을 믿고 경험하는 하나님의 나라, 그 천국, 그것이 바로 감추어진 보화와 같다라고 하는 말이죠. 오늘 이야기 속에서 이 남자는요, 그 보화의 가치를 알았어요. 내가 우연히 발견한 그 보화가 얼마나 귀중한 것인지를 알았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전 재산보다도 지금 여기 숨겨져 있는 이 보화가 더 가치 있는, 비싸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자신의 모든 걸 다 팔아서 그 밭을 사버렸습니다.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천국의 가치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도 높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 하나님의 돌보심과 인도하심 속에 살아가는 그 인생의 가치는요, 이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인생을 걸고 얻을 만한 감추어진 보화입니다. 이 사실을 분명히 믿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문제는 뭐냐 하면 이 보화는 감추어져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는요, 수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세상 모두가 예수라고 하는 보화를 발견하는 것은 아니에요. 그래서 성경은 예수님을 아는 것을 비밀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누가복음 8장 10절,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이 되었으나 다른 사람에게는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예수님을 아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사람에게만 그게 보이는 겁니다. 그렇지 않은 사람은 이것을 들어도 몰라요. 보아도 모르는 거예요. 골로새서 1장 26절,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온 인류 만물의 가장 귀한 숨겨진 보물이라는 사실이 비로소 드러났다라고 하는 말이죠.
고린도전서 4장 1절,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무엇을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아십니까? 그분 때문에 기쁨을 누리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비밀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그 감추어진 비밀을 이미 발견한 사람들입니다. 골로새서 2장 2절에서 3절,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아주 명확하죠. 모든 보화가 예수 그리스도에게 감추어져 있다. 예수님은 숨겨진 보물이다. 여러분, 우리는 그 비밀을 아는 자가 되었음에 감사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이 사람처럼 그 가치를 알고 어떻게 해서든지 그 보화가 내 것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여 만들어야 하는 것, 그것이 우리들의 몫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보화는요, 예수님이라고 하는 그 보화는 우리의 모든 전 인생을 내어다가 가질 만한 그렇게 귀하고 값진 보화인 것입니다. 오늘 1부도 그렇고 2부도 그렇고 처음 교회에 방문하신 분이 계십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지 않으셨겠습니까? 가족들에게, 친구들에게, 여기저기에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셨겠죠. 그러나 지금까지는 그 가치를 모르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그 숨겨진 예수 이름의 가치를 발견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은 감추어진 보물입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내어주고도 얻을 만한 아주 값진 보물입니다. 이 보화를 발견한 사람들에게는 특징이 있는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그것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갔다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기쁨이에요. 예수님을 믿은 사람의 특징, 기쁨. 진짜 그리스도인의 특징, 기쁨. 성숙한 신앙인의 특징, 기쁨입니다. 로마서 14장 17절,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듯 흔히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뭐 잘 먹고 잘 사는 거, 장수하고 자녀 잘 되는 거, 여러분 그런 수준의 나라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것은 성령 안에서 내가 의롭게 살고 평화롭게 살고 이 세상이 알 수 없는 기쁨을 누리는 그 나라가 내 안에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런 나라를 향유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자는요, 일평생을 살아가면서 단 한 가지 특징이 있는데 그것은 기쁨이에요. 기쁨이에요. 구원받은 성도와 그렇지 않은 성도를 구분할 수가 있어요. 기쁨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기쁨은 다른 사람이 빼앗을 수 없는 그런 기쁨이죠. 어떻게 말로 설명이 되지가 않아요. 혼자 가만히 있어도 마음에 강 같은 평안이 싹 올라오죠. 아무리 세상에 수많은 문제가 있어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믿음이 내 안에 생기는 것입니다. 괜히 웃음이 나고 이상하게 이겨낼 수 있는 소망이 생기는 거, 여러분 그것이 예수 믿는 사람이 세상이 알 수 없는 기쁨과 평안인 것이에요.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 1번. 하나님이 인생을 만드신 가장 주된 목적은 무엇입니까? 많은 인생들이 이것에 대한 답을 찾지 못하지만 성경은 이것을 말해줍니다. 답이 무엇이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목적이고 존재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 여러분, 이것이 성도의 기쁨이요 특징이에요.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 우리의 마음과 뜻과 생각과 정신이 하나님께로 향하는 것이고 그분의 뜻과 그분의 일하시는 것을 정말로 기대를 하는 것이죠. 어떤 상황에서도 그분의 뜻에 적극적으로 자발적으로 내가 따르려고 노력하는 사람, 그런 인생이 되는 거예요. 그 속에서 넘쳐나는 그리스도의 주시는 은혜 때문에, 기쁨 때문에 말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즐거워하다라고 하는 표현은 다른 말로 사랑이라고도 바꾸어서 설명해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사랑하는 남편, 사랑하는 아내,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떠올리 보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면 어때요? 진짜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 그 사람은 너무너무 즐거워요. 언제나 그 사람 생각만 하죠. 그 사람 생각만 해도 마음이 기쁩니다. 항상 그 사람 옆에 있고 싶고 그 사람이 무엇을 원하고 있는지 그것을 알고 싶고 그의 마음을 알고 싶어요. 모든 것 다 해주고 싶습니다. 늘 곁에다 두고 싶고 모든 일상을 다 공유하고 싶은 거, 이게 사랑하는 사람의 관계 아닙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그저 감정적인 그런 표현이 아닌 것입니다. 실제적으로 그분과 사랑의 관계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과 사랑에 빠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생각하면 그저 기쁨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그런 사람은요, 그 기쁨이 겉으로 드러나요. 겉으로 이렇게 보고 있어도 참 신기하죠. 넌 도대체 뭐가 즐겁길래 그렇게 맨날 희죽희죽 웃고 다니니? 뭐가 그렇게 교회가 좋은 거야? 맨날 교회 가서 살아? 1928년도에 멋진 바리톤의 목소리를 가진 한 청년이 있었다고 합니다. 돈이 없어서 시대적인 어려움 때문에 대학교를 중퇴를 하고 보험회사 세일즈맨이 되었다고 그래요. 그러다가 이제 우연한 기회에 라디오 방송에서 이제 찬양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얻어서 그가 아주 그냥 일약 스타가 됐다고 그래요. 그 라디오 회사에서 그 사람을 전속 가수로 이제 좀 이렇게 우리랑 같이 이제 일을 하자라고 제안을 했다고 합니다. 그 앞에 이제 인기와 돈이 보장되어 있는 거죠. 이제 그러는 중에 그가 어느 날 집에서 집안에 있는 피아노에 앉아 있는데 평소 어머니가 좋아하셨던 시 하나가 그 피아노 앞에 이렇게 놓여져 있었다고 그래요. 가만히 그 시를 읽고 있었는데 그의 눈에서 눈물이 뚝뚝 떨어졌다고 합니다. 성령님께서 역사하신 것이죠. 지금까지 내가 하나님을 너무 멀리 이제 하면서 살아왔던 것에 대한 그 잘못, 그 회개들이 막 터져 나오면서 자기도 모르게 입술로 고백을 했다고 그래요. 하나님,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부터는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달란트, 이 아름다운 목소리로 하나님만을 찬양하겠습니다 라고 결단을 했다고 그래요. 그리고 이제 라디오 방송국에다 전화를 해서 얘기를 했대요. 죄송합니다. 저는 이제 찬양하기로만 제가 결정을 합니다 라고 이제 그 요청을 사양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어머니가 좋아했던 그 시에다가 떠오르는 멜로디를 이렇게 입혀가지고 찬양을 만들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우리가 그토록 좋아하는 찬송가 94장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라고 하는 찬양이라고 그래요. 이 사람이 바로 저분입니다. 조지 베벌리 셰아라고 하는 분이에요. 이분은 이 일 이후에 그 빌리 그레함 전도 집회의 일원이 되어가지고 세계 방방곡곡을 누비면서 이 찬양을 부르고 하나님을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런 인생을 살았다고 합니다. 104세까지 장수하셨다고 그래요. 노년까지도 모든 집회에 따라다니면서 찬양하고 그런 인생을 사시고요. 2013년도에 하나님의 부름을 받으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분이 노래를 할 때 막 박수갈채를 막 보냈다고 그래요. 노래 너무 잘하십니다. 너무 은혜롭습니다. 막 박수를 보냈었대요. 그럴 때 저분은 이렇게 또 이야기를 했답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갈채도 예수님과는 바꿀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나를 찬양해 보십시오. 그 기쁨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기쁨과는 비교될 수가 없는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우리의 진정한, 우리의 영혼에서 우러나오는 참된 고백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그 가치로 인해서 날마다 기쁨 속에 살아가는 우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부디 기뻐하세요. 기뻐하세요. 우리가 믿지 않는 사람들이랑 차이가 여기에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왜 우리가 세상 사람들보다 더 우울해야 합니까? 왜 우리가 세상 사람들보다 왜 걱정이 더 많아야 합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만으로 늘 넉넉히 이길 수 있는 기쁨을 소유한 사람이 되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귀한 보화, 예수님을 발견한 사람은 기뻐하는 거예요. 술 마시고 노래 부르고 쾌락 누리면서 오는 세상의 재미, 이런 것은요 순간 지나가 버리는 다 헛된 거잖아요. 우리는 영원한 기쁨, 영적인 기쁨을 추구하는 그런 존재가 되어야겠습니다. 다음으로 저는 이 남자가요 이제 보화를 발견하게 된 거, 이것이 의도치 않은 일이라는 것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남자는 이 보화 찾으려고 노력하다가 이거 찾은 거 아니에요. 지금 딴 일 하다가 남의 밭에서 그냥 일해주다가, 소작농이었겠죠, 그죠? 남의 밭에서 지금 일하다가 우연히 지금 이것을 발견한 겁니다. 기대하지 않았는데 말이죠. 명확하게 말하면 이 남자가 보화를 찾아간 것이 아니라 보화가 이 사람을 찾아온 거죠. 이것을 명심하세요. 이 사람이 보화를 따라간 게 아니라 보화가 이 사람을 찾아온 거예요.
이것은 천국 비유죠. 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천국은 예수님은 우리가 천국을 예수님을 찾아가는 게 아니라 그분이 우리에게 오시는 거예요. 그분이 우리에게 오시는 거예요. 오늘 이 자리, 새생명베다니교회 예배 자리에 앉아 있는 것도 우리의 의지로, 우리의 두 다리로, 내 힘으로 온 것 같지만 사실 그 뒤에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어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유식하게 은혜라고 하는 거죠. 은혜다. 나는 아무것도 한 것 없으나 하나님의 선물로 값없이 나에게 이러한 아름다운 것들을 주셨다. 여러분, 우리가 보화이신 예수를 발견한 것, 구원 얻은 것, 이것은 하나님의 값없이 주시는 은혜인 것입니다. 로마서 3장 23절 이하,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내가 예수 믿은 것을 내가 잘해서 했다라고 자랑할 수가 없어요. 예수님 믿은 것에 나의 공로는 조금도 역할을 감당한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 그분이 오셔서 예수님을 믿게 된 거예요. 로마서 3장 27절 이하, 그런즉 자랑할 때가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내가 행함으로써 무언가 나의 믿음을 자랑할 것이 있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다 하신 것, 십자가에서 이루신 구원을 내가 믿음으로써 구원을 얻었으니 우리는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 구원은 은혜요. 하나님의 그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는 선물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라고 하는 보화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또 한 가지, 오늘 이 이야기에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점이 있는데요. 오늘 이 사람이 소작농이었다고 그랬잖아요. 다른 사람의 밭에서 지금 일을 해주고 있는 일꾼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우연히 이 보물을 발견한 거죠. 여러분, 그렇다면 생각해 보세요. 이 사람의 정상적인 반응은 원래 어때야 합니까? 일을 하다가 발견했으니까 밭주인에게 찾아가야겠죠. 주인님, 제가 지금 여기서 일을 하다가 우연히 이 보화를 발견했으니 이거 어떻게 해야 하면 좋을까요? 말해주어야 옳은 것이죠. 근데 이 사람은 지금 아무 말도 하고 있지 않아요. 모른 척 흙으로 다 덮습니다. 그리고 몰래 집에 가가지고 자신의 것을 다 팔아서 이것을 통째로 밭을 다 사버렸습니다. 비윤리적인 행동이죠. 도덕적이지 않습니다. 뭔가 잘못한 것 같고 우리 인간적인 생각으로 뭔가 사기치고 있는 것 같죠, 그죠? 그런데 여러분, 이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 백성의 영적인 삶의 윤리를 배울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이야기를 통해서 말씀하시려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너희가 천국이라고 하는 보물을 발견했는데 그것이 정말로 세상에서 유일무이한 최고의 가치를 지닌 그것이라면 너희는 그 천국을 갖기 위해서 욕심도 내야 하고 심지어 다른 사람에게 있는 것이라면 빼앗을 정도로의 열망을 갖고 그것을 취해야 된다. 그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고 했죠? 정확하게 그런 의미인 거예요. 근데 괜찮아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아도 그 사람의 믿음이 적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천국을 침노하는 사람 되기를 바랍니다. 누군가 그 감추어진 믿음의 귀한 보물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보시거든 좀 욕심을 가지세요. 하나님, 저에게도 저런 영적인 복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에게도 신비한 체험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저에게도 누구보다도 큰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런 욕심을 갖는 그런 간절한 거룩한 열망을 갖는 우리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 야곱이라고 하는 인물이 나오죠. 이삭의 두 번째 아들이었습니다. 형의 장자권 빼앗기 위해서 붉은 팥죽 써주고 속여서 빼앗았던 게 이 야곱이었죠. 나중에 형이 사냥간 틈 타가지고 털이 많은 형 흉내 내느라고 양새끼 가죽으로 자기의 몸을 이렇게 감싸가지고 아버지한테 이렇게 형인 척, 정말로 장자의 축복을 이 둘째 야곱이 속여서 다 가로챘습니다. 윤리적으로 볼 때 합당하지 않죠. 이거 사기꾼 같습니다. 아주 못된 동생 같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복을 간절히 사모했다는 점에서 이 사람은 옳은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믿음의 사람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욕심내고 열망하는 자의 것이에요. 다시, 하나님의 나라는 욕심을 내고 열망하는 사람의 것이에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 나라는 우리들에게 은혜로 주어지는 것은 맞아요. 그죠? 은혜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은 맞아요. 그러나 내가 의도치 않게 내가 생각하지도 않았던 천국을 내가 발견하게 된다면 그 후에는 내가 욕심을 내야 돼요. 간절히 사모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남자 보세요. 그거 숨겨놓고 돌아가가지고 뭐 빚을 냈는지 모르겠어요. 모든 거 다 팔아가지고 밭을 그냥 통째로 싹 사버렸습니다. 더 높고 더 참된 가치를 위하여서 이 세상의 낮은 가치들 과감하게 버리기로 결단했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들에게도 이러한 결단이 필요해요. 별거 아닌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천국 가치에 비해서 아무것도 아닌 가치는 버릴 수 있는 결단이 우리들에게 필요합니다. 구원은 은혜로 값없이 수동적으로 우리들에게 주어지는 것이지만 우리도 능동적으로 결단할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을 잘 아시죠? 요즘 말로 하면 금수저였던 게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나는 8일 만에 할례 받았다. 이스라엘 족속이고 베냐민 지파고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여러분, 이 사람은요 태어날 때부터 로마 시민권자였습니다. 경제적으로도 부유하고 가문도 좋고 바리새인으로서 예루살렘의 우수한 대학교에서 공부를 했던 사람입니다. 당시 최고의 그 랍비라고 말했던 가말리엘의 문하생이었어요. 정말 흠이 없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자신의 잘못된 믿음을 따라서 다메섹으로 예수 믿는 사람 죽이러 가다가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만났죠.
그 이후에 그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던 모든 것, 배경, 지식, 재산 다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을 했어요. 더 나아가서 해로 여겼습니다. 배설물로 여겼어요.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이러한 고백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누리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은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숨겨진 보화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에게는 감추어진 보화 하나님의 나라가 주어졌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께 나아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시고 초대하신 것입니다. 이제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은 결단이에요. 나의 전 재산을 버리고 그 보화를 가지려고 하는 결단, 그것을 우리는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욕심을 가지십시오. 하나님 나라에 대한 욕심을 가지시고 예수님께서 내 안에 왕으로 계셔서 나를 이 세상에 주지 못하는 참된 평화로 인도하시는 그것을 사모하는, 그것을 기대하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에요. 하나님, 더 이상 나의 인생은 나의 것이 아닙니다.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께 나의 인생을 온전히 맡기니 나의 주인이 되어 주십시오. 이제 저는 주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인생으로 저를 드립니다. 세상의 가치들을 뒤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고백을 우리 모두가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림 한 가지만 보여드리고 오늘 설교를 좀 마치고자 합니다. 여러분, 이 그림은 존 번연의 이제 천로역정이라고 하는 책의 한 페이지입니다. 이 사람은 농부인데요. 한 손에 퇴비용 갈퀴를 들고 있죠. 부지런히 고개 숙이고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 이제 바닥을 이렇게 긁고 있습니다. 그림에서는 잘 보이지 않는데 이 사람의 머리 위를 좀 보시겠습니까? 머리 위에 저 너머에 흰색 왕관이 하나가 있어요. 이것은 뭐냐 하면 옆에 한 사람이 서 있는 건데 이 면류관을 이렇게 붙잡고 이 사람 옆에 서 있는 거예요. 그 서 있는 사람이 저 농부에게 지금 제안을 합니다. 뭐라고 제안을 하냐 하면, 내가 지금 면류관을 들고 있는데 내 손에 들고 있는 그 갈퀴와 이 면류관을 바꾸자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저 농부는 그 사람을 거들떠보지도 않습니다. 그저 자기가 지금 파고 있는 땅, 더러운 거름, 지푸라기 몇 개, 나뭇가지 몇 개 긁어 모으는 것에 지금 혈안이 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그림이 보여주는 게 무엇입니까? 아직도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불신자들의 모습이 어떠한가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그러한 위대한 초청을 다 거절하고 있어요. 오늘 그저 자신의 생각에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것, 그 거름덩어리, 그 별것 안 되는 지푸라기 몇 개, 그거 주시려고 그토록 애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고개 푹 숙인 채 영원한 것을 바라보지 못하고 면류관 바라보지 못하고 땅의 것만 관심 갖고 있는 것입니다. 탐심이 그들의 눈을 가리는 거죠. 면류관이 보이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떠합니까? 여러분은 어떠하십니까? 무엇을 보고 계시고 무엇을 바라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영혼 속에는 무엇이 가득하고 있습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최고의 가치로 여기는 우리 모든 새생명 베다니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땅에 있는 것을 너무 사랑하지 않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땅에 있는 것이 없으면 못 살죠. 하지만 그 너머의 영원한 가치, 숨겨진 보화를 진짜 나의 것으로 소유하고 간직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 정리합니다. 감추인 보화 첫째, 여러분 세상 모두가 예수라고 하는 보물을 발견하는 것은 아니라고 그랬어요. 두 번째, 귀한 보화, 예수님을 발견한 사람은 기뻐합니다. 세 번째, 예수라고 하는 보화는 오직 은혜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네 번째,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나라는 욕심을 내고 열망하는 자들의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열심이 어디로 향해 있는가? 다시 한번 믿음을 돌아보는 복된 아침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